오늘 5월 23일 날 한 달간 추천했는 종목 대략 한번 봤습니다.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가격이 추천날 종가입니다. 요 가격이. 그리고 추천 이후에 최고가들입니다. 요 종목 해성 TPC 하는 종목 한 3.8% 났었고, 이게 무슨 종목이냐, 예, DSR 하는 종목은 한 15%까지 올라갔었죠. 나머지 종목도 <clears throat> 일부 매수했으면 매도의 기회를 다 줬습니다. 예, 고래 나와 있고요. 오늘 거기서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요 3년간 제가 요 부채 비율을 한번 뽑아봤거든요. 요게 요 중에서 그죠, 부채 비율이 약 100%를 초과하는 종목, 요 종목, 또 요 종목, 요 종목, 또 요 밑에 가면은 이런 종목들 있죠. 이런 종목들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극단적으로 해갖고 200%를 초과하는 종목들, 이 종목 200% 초과하죠. 500 몇 프로니까. 또 이 431% 이런 종목은 안 하시는 게 좋다 그래 보입니다. 그리고 어찌됐든 간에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추천 종가에서 최고가가 이만큼 낮다는 거는 그래도 선방했는 측면이 있다 이래 자평합니다. 요 부채 비율하고 이 데이터를 뽑는데 은영님께서 제 회원 중에 은영님께서 또 많이 도와줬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끝.